아, 벌써 일곱 번째 시간이네요. 알루미늄이란 무엇인가? 계속 이제 해설 강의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What exactly is aluminum? Aluminum is a lightweight, 가볍고 silver colored metal, 은빛 금속이라는 거. 요약하면 금속은 단단하고 알루미늄은 금속이고 알루미늄은 단단하죠. 알루미늄은 간단하고 가볍고 단단한 금속. Where is aluminum? Aluminum. 발음 조심해야 돼. Aluminum. Found. 어디서 발견되냐? It is mainly found in bauxite ore. Bauxite ore는 보크사이트 광석, ore가 광석입니다. 그래서 광석에서 발견된다는 거. 정리하면 보크사이트는 광석이다. 알루미늄이 있다. 그래서 알루미늄은 보크사이트에 있다. 결론은 알루미늄 보크사이트에서 나온다는 거. How is aluminum made? By extracting it from bauxite through refining and electrolysis. 이거는 정제한다는 거죠. Extracting. 보크사이트에서 그 정제해서 전기분해, 정제와 refining, 정제와 전기분해로 만든다는 거. 추출한 다음에 그거 추출해서 이제 그 정제하고 전기분해로 만든다는 거죠. 기원은 보크사이트에서 나오네요. 보크사이트 광석에서 추출한다. 전기분해가 필요하다. 알루미늄이 만들어진다. 보크사이트에서 전기로 알루미늄 만든다는 거. Why is aluminum important? Because it is light, strong, and resists corrosion. 아, corrosion, corrosion. Corrosion이라는 것은 부식에 강하다는 거죠. 부식에 저항한다. 가볍고 강하고 부식에 강해서 중요하다는 거. 가볍고 강하다, 부식에 강하다, 알루미늄 중요하다. 알루미늄은 가볍고 오래가서 좋다는 거. What are common uses of aluminum?
일반적 사용이 뭐냐? Used in airplanes, cans, cars and building materials. 비행기, 캔, 자동차, 건축자재에 사용되죠. 얘들은 가벼워야 좋고 알루미늄 가볍고 많이 사용된다는 거. 비행기 차량에 알루미늄 많이 쓴다네요. How does aluminum recycle? 어떻게 재사용하냐? It can be melted, 녹인 다음에 and reused many times. 여러 번 다시 재사용한대요. Without losing quality. 품질 손실 없이. 그러니까 알루미늄은 재활용이 가능하고 필요하고 알루미늄 잘 녹죠. 많이 재활용된다는 거. 알루미늄 여러 번 다시 쓸 수 있다는 거. What properties make aluminum useful? 무엇이 이제 알루미늄을 유용하게 만드냐? Lightweight, 가볍고, durable, 내구성 있고, conductive, 전도가 좋고, and corrosion resistant, 부식에 강하다. Corrosion, 부식 참고하시고. 좋은 성질이 필요하죠. 그래서 알루미늄이 그런 성질 갖고, 그래서 알루미늄 유용하다는 거. 알루미늄은 좋은 성질 많아 좋다는 거. What is aluminum's atomic number? 원소 기호 뭐냐? It is 13 on the periodic table. Periodic table. 그 원자 번호가 13번이라는 거네요. 원자 번호는 이제 식별자고 알루미늄 13번이고 그래서 원소 할 수 있죠. 알루미늄 원자 번호 13번. How does aluminum compare to other materials? 다른 금속과 어떻게 구별하냐? It is lighter but less strong than steel. 강철보다 가볍지만 강도는 훨씬 좋다는 거. 아니다. Less니까 강도가 조금 낮네요. 철보다는 조금 무르네요. 가볍지만 철보다 조금 무르다. 그러니까 강도와 좀 무게가 좀 다를 수 있다는 거죠. 알루미늄 가볍다. 근데 강도가 낮다는 거. 알루미늄 가볍지만 강철보다 약하다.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What challenges exist in aluminum production? 존재하기 위해서 어떤 이제 한계가 있는가? 무엇을 뭐 직면하고 있는가 문제가. High energy use, 에너지 많이 쓰고 and environmental impact, 환경 영향이 크다는 거죠. 생산할 때 에너지 필요하고 알루미늄 에너지 많이 쓰고 그래서 환경 문제 있다는 거. 알루미늄 만들 때 에너지 많이 필요하죠. How does aluminum resist Corruption, corrosion. 그러니까 부식에 어떻게 저항하느냐는 거죠. Corrosion. It forms, 그것은 이제 만든다. A protective oxide layer. 산화 피막이 생긴대요. On its surface. 표면에 그러니까 산화 피막 oxide layer를 만들어 갖고 부식 막는다는 거. 그러니까 보호막 중요하고 알루미늄이 이제 보호막 만들죠. 부식이 덜 되죠. 그다음 볼게요. What alloys are made with aluminum? 뭐와 이제 뭐 결합되냐? It is mixed with copper, copper는 구리, magnesium and zinc, iron이죠. For strength. 합금될 때, 좀 더 강화될 때는 구리, 마그네슘, 아연과 합금된다는 거. 그러니까 이 알루미늄은 합금에 강하고, 합금이 강하죠, 합금이. 그래서 알루미늄도 합금되고, 그러니까 합금함으로써 구리, 마그네슘, 아연 섞을수록 더 강해진다는 거. 그러니까 알루미늄은 다른 금속과 섞어서 강해진다. 볼게요. How is aluminum used in transportation? 변화를 위해서 어떻게 알루미늄이 쓰이는지. It reduce weight, saving fuel and improving efficiency. 그러니까 무게를 줄여서 연료 절약과 효율을 높인다는 거죠. 무게는 연료에 영향을 주고 알루미늄 가볍고 그래서 연료를 아낄 수가 있죠. 알루미늄을 쓰면 차가 연료를 좀 덜 쓴다는 거. What safety concern exists with aluminum? 알루미늄을 써서 어떻게 이제 안전하게 이제 보존할 수 있냐? 존재하냐? It can be brittle. Brittle 부서지기 쉽다는 거죠. At low temperatures. 낮은 온도에서 부서지기가 쉽대요, 알루미늄이. 그래서 부서지기 쉽다, 위험하다, 그래서 주의가 필요하다는 거. 추울 때 깨지기 쉬워요, 알루미늄. 참고하시고. Why recycle aluminum? 왜 이제 알루미늄을 재활용하냐? To save energy and reduce environmental damage. 에너지 절약하고 환경 피해 줄이기 위해서 재활용하죠. 재활용은 중요하다. 알루미늄은 잘 재활용된다. 환경을 지킨다. 알루미늄은 재활용하면 환경에 좋다는 거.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